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했는데요. 일단 코스피가 이제 오늘 개인 매수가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시장이 또 빠지는데 개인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어요. 7,600억 개인이 매수했고 외국인 2,954억 매도, 기관이 4,577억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은 개인이 2,144억 매수를 해줬고요. 외국인 938억 매도, 기관이 1,107억 매도를 했습니다. 뭐 선물시장에서는 개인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 기관 소폭 매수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코스피 지금 일봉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에서 보면은 5일선 수렴이 돼 있고 살짝 이탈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이제 완전 이탈이 나왔어요. 5일선 이탈 나오면서 이렇게 된다면은 추세 가져가던 게 일단은 한번 꺾여서 청산 시점이 한번 됐다. 개별 종목이라면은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분위기는 다시 한번 하락으로 방향을 이렇게 지금 정해놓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뭐 내일 시장 움직임을 봐야 되겠지만은 현재 마감 상태로 볼 때는 방향이 그렇게 잡혀져 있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이제 코롱 앞에 코롱자 들어가 있는 주식들은 대부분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뭐 점상 들어간 것도 있고 완전 갭상승 나와서 또 상한가 들어간 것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뭐 코롱 관련주들이 다 상한가를 집어놨습니다. 자, 오늘 종가 매수로 화천기계가 포착이 됐는데요. 이 종목이 장중 매수를 통해서 포착이 됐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중 추세가 유지가 되면 종가 매수로 포착을 하려고 한 건데, 뭐 장중 매수에서 이미 오늘 종가 무렵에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종가 무렵에 뭐 들어갔다 뺐다 많이 흔들더라고요. 많이 흔들고서 집어넣습니다. 네, 이렇게 해갖고 상한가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뭐 타라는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져가지만 종가 사인이 안 나와서 다른 분들은 오늘 종가 매수로 오늘 포착된 종목이 없습니다. 일단 오늘 종가 매수 포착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좀 전에 지수 차트를 보셨겠지만 코스닥이 일단 5일선이 이탈이 나왔습니다. 그런 이유도 없지 않아 또 여기 작용을 하고 있고요. 뭐 화천기계는 현재 장중매매를 통해서 이익 실현을 몇 번 했었어요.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물량 가지고 가면서 지금 13.42% 이익으로 일단은 마감이 됐고, 오늘 이제 청산된 종목이 있습니다. 줌인터넷이 오늘 완전히 5일선 이탈이 나오면서 일단 뭐 지수 움직임이 그렇다 보니까요, 청산이 됐고, 제넨바이오라는 종목도 5일선 이탈이 안 됐는데 이 종목은 왜 청산이 됐느냐? 네, 일중에 8% 이상 하락이 나오면은 5일선하고 이격이 크기 때문에 이격이 큰 종목은 8% 이상 하락이 나오면 자동으로 또 청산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은 청산이 됐다. 이렇게 된다면 일단 여기서 이격 조정이 한번 나왔다. 얘는 이렇게 보고 이제 조정받았다가 다시 들어갈 때 이 거래량 뛰어넘는 거래가 나와야지 이제 움직임이 나오겠네요. 자, 나노엔텍도 오늘 5일선 이렇게 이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노엔텍도 전량 청산이 됐고요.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다산네트웍스인데 이 종목 지금 또 수렴되어 있어요. 계속 이렇게 수렴이 되어 있는데 수급이 들어와야 얘가 여길 돌파를 하면서 일단 얘 목적도 한 번은 돌파해서 윗꼬리를 한번 달아놓고 여기 있는 물량들 소화를 좀 시켜줘야 될 텐데 지수가 계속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 그냥 버팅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도 만약에 지수가 코스닥이 5일선이 오늘 이탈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는데도 내일까지 버텨줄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내일은 시초가가 어디서 정해지느냐에서 일단 중요하게 판단이 되겠고, 그리고 5일선 이탈 나오면 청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SK디스커버리도 오늘 뭐 지금 5일선하고 이격 살짝 있지만 오늘 뭐 반전개입 나와서 움직임 나왔지만 수급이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5일선 이격 있지만 5일선 내일 올라가기 때문에 얘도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중요한 자리고, 지금 결과적으로 본다면은 수급 들어오고 하나, 둘, 셋, 3일 쉬어가는 자리입니다. 자, 3일 쉬어가는 자리 항상 나오는 멘트 있죠. 위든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크다. 네, 내일은 위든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내일 지수 움직임이 별론데 얘가 갭상승을 나왔으면 반드시 상승으로 전환되는 거 확인한 다음에 매매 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초가를 기준으로 하셔도 되겠고 상승으로 정하는 걸 확인한 다음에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뭐 상승으로 정하는 거 확인한다고 이만큼 상승했는데 여기서부터 보시는 게 아니라 시초가 부분에서 상승으로 전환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시초가를 기준으로 해서 음봉으로 전환된다면은 내일은 또 아래로 청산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3거래일 쉬어갔다라는 것 때문에 위든 아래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뭐 매수된 종목이 없어서요. 일단 오늘 테마 섹터 상대 강도를 보면 온라인 광고, 조선기자재, 그리고 경협, 바이오, 기타, 방역진단 가축사료, 그리고 바이오 헬스케어 의료기기, 교육, 그리고 바이오 시총상위, 화학, 화장품, 뭐 게임 암호화폐, 키오스크, 금융자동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움직임이 나왔는데, 저건 뭐 밑에 있는 종목들은 크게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엔터콘텐츠까지는 일단 뭐 오늘 움직임이 좀 나왔던 거니까 얘네들이 윗꼬리를 많이 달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어요. 얘네가 오전에는 여기 있었습니다. 1등이었죠, 엔터콘텐츠가. 근데 지금 내려왔으니까 일단 뭐 각 섹터별로 들어가서 중요한 종목이 어떤 종목이 오늘 움직임이 나왔고 이런지 그냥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라인 광고인데요. 오늘 YG 플러스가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뭐 이제 지금 밀대형 캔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오늘 여기 지금 매물대가 있었죠. 그래서 매물 소화 과정이 좀 나왔고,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재 모습으로 본다면 내일 다시 한번 또 수급이 들어온다면은 움직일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못 움직인다면 오늘 종가는 윗꼬리에서 쉬어가는 캔들 만들어 놓고 갈 수도 있겠고요. 중요한 거는 이평선이 아래에 다 있기 때문에 바로 강하게 가져오지 않는다면은 수렴이 한번 나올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단지 일단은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수렴이 나오고 이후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뭐 KNN도 오늘 수급이 좀 들어왔고 이격을 줄여놨습니다. 얘도 뭐 여기 돌파하는 과정이 녹록진 않겠죠. 지금 오히려 먼저 돌파한 한국경제TV가 오늘 하루 쉬어가는 패턴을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상승이 나오면은 A급 패턴으로 갈 수 있겠고요. 혹시나 내일 못 가면은 뭐 오늘 저점을 이탈시키는 캔들이 나온다면은 5일선 수렴 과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조선기자재, 테크플레이트, 기계 쪽인데요. 오늘 뭐 화천기계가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고요. 동방선기도 기존에 여기 이제 상한가가 한번 나왔었죠. 제가 갭자리, 이런 자리 중요하다. 자, 뭐 살짝 이탈이 나왔는데 어쨌든 갭자리 부분을 해서 방어를 해주면서 오늘 이런 캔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일 좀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내일 뭐 추세선 위에서 일단 시초가를 만들 테고, 추세선 위에서 시초가를 만든다면 어떤 움직임 가져가는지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뭐 다른 종목은 크게 여기서 다른 거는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경협주에서는 이제 뭐 코롱글로벌 오늘 상한가가 들어갔고요. 대원이라는 종목이 오늘 이격을 좀 줄여놨습니다. 거래량이 오늘 늘어나고 있고 이격을 좀 줄여놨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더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으로 나온다면은 한 번 더 상승 흐름 나올 수 있겠죠. 그 외 종목에서는 뭐 신세계건설도 오늘 이런 움직임이 좀 나왔고요. 다른 거는 여기에서 크게 뭐 볼 게 없습니다. 지금 다른 종목들은. 오히려 뭐 경협주에서는 기존에 이제 움직임 나왔던 거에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움직임 나왔던 종목에서 수급 들어오는 거라면은 지금 뭐 이제 인디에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선에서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단기 전환 들어오고, 네, 수급 들어오면서 여기서 만들고 이렇게 추세를 만들었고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거래량 늘어난다면 단기적으로는 추세선까지 목표가를 한번 잡아볼 수 있겠고요. 조비는 먼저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수렴 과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21선하고 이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들어줘야지 21선이 올라오든가 아니면 옆으로 21선 만날 때까지 한참 더 겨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한번 먼저 들어주고 21선을 땡기는 게 오히려 차트상으로 볼 때는 더 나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오히려 상승이 나온다면 이렇게 수급이 먼저 들어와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가능성이 있다. 얘도 똑같아요. 수급이 먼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머지 종목들은 아직 21선에서 올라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 거래가 안 터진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어느 날 거래가 들어오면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중에서도 본다면 한일시멘트 같은 거 한번 수급 들어오고 이틀간 수렴 과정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이거는 뭐 내일 간다 안다가 간다 안 간다가 아니라 움직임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수렴 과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리고 기존에 뭐 농우바이오 같은 것도 네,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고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수급 들어오면 한번 추세선을 돌파하는 시도가 나올 수 있겠고요. 자, 뭐 이제 저쪽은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협은. 자, 바이오 종목입니다. 오늘 앱클론이라는 종목이 자, 요 자리를 요렇게 돌아가고 5일선에서 오늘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수급 들어왔는데요. 오늘 3,800억이 터졌네요. 지금 앱클론이 총 주식수가 717만 주예요. 717만 주 총 주식수가. 그런데 오늘 730만 주가 터졌어요. 총 주식수 한 바퀴 돌렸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시가총액 한 바퀴 돌렸습니다. 오늘 그 정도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내일 이 종목이 바로 간다가 아니라 오늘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 여기에서 오늘 종가나 윗꼬리 부근에서 하루 쉬어가는 전략을 만들어 놓고 갈 수도 있겠고요. 혹은 뭐 흑운형 캔들을 만들다가 아래 꼬리를 달고 쉬어가는 캔들을 만들 수도 있겠고, 아니면 갭상승 나와서 단봉 캔들로 쉬어가는 모습을 만들 수도 있겠고요. 혹은 뭐 윗꼬리를 또 다는 모습이 한번 수급이 들어오다가 많은 모습도 있고 여러 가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내일 쉬어가더라도 오늘 중요한 거는 이 자리는 기억해 놓으셔야 된다. 오늘 네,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온 자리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 이후의 움직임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아주 양호한 조정을 받거나 또 이쁜 수렴 과정을 가져간다 그러면은 내일 모레는 이 종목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내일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내일 바로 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 수급이 그만큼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필록스도 오늘 이제 수급이 좀 들어왔어요. 기존에 없던 오늘 1,900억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대비해 갖고 뭐 유통주식수로 보자면은 절반 가까이가 오늘 돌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얘도 보면은 지금 오늘 거래 터지기 전에 어떻습니까? 제가 뭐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경협주 중에서 이제 이런 주식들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것들인데요. 이렇게 수급 들어오고 21선에 이러고 있다가 어느 날 거래 들어오는 거. 지금 21선 돌파해 놓고 이렇게 단봉단봉 이렇게 버티는 애들은 언제든지 수급이 한번 들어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선까지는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는데 그게 언제라는 거는 아무도 몰라요. 장중에만 알 수 있습니다. 장중에 호가상에서 좀 두툼해지면서 수급이 들어온다 싶으면 아, 얘네들 오늘 들어오는구나. 그래서 보통 내가 이 주식을 매수해서 가져간다면은 일단 추세선 혹은 추세선 바로 밑에 고점까지라도 아, 요 정도 선에서는 내가 먹고 일단 한번 탈출해도 되겠다. 요런 전략이라면 보셔도 되지만 꼭 그렇지 않다면은 지금 뭐 기존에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들 보시는 게 더 낫습니다. 어쨌든 오늘 좀 수급이 들어왔어요. 필록스가 2천억 가까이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움직임 나올 수 있고 얘는 추세선까지는 목표까지 잡을 수 있다. 얘도 뭐 오늘 종가나 윗꼬리에서 하루 쉬어가거나 또 뭐 이틀 쉬어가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아까 제가 비슷한 차트가 어떤 건가요? 요런 차트에서 아, 저기 네, 요런 거죠. 요런 거. 수급 들어오고 이렇게 쉬어갔다가 간다라든가 이제 요런 움직임이 한번 나올 수 있다. 얘도 내일 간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내일 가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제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쨌든 앱클론이나 필록스는 특히 앱클론은 오늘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왔다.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앤디포스도 지금 보면은 밑에서 이렇게 앞전에 수급이 들어왔어요. 얘는 앞전에 지금 수급이 뭐 많은 수급은 아니지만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고 지금 이렇게 돌아나가면서 수급이 늘어나려는 모양이 있기 때문에 얘도 수급이 늘어나면은 분명히 추세선을 돌파하거나 추세선까지 이격 조정이 한 번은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체크를 해야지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바이오에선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역진단 가축사료에서 오늘 뭐 신라에스지가 좋은 상승을 보였었는데 일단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돌아나오면서 오늘 수급이 늘어났는데 뭐 기존 수급에 비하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일단 시가총액이 300억대인데 오늘 440억 터졌다는 거. 네, 이러면은 총 주식수가 얘도 한 바퀴가 돌고 더 돌았다라는 거. 그 부분을 강조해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앞전에도 뭐 수급이 크게 들어왔었어요. 수급이 들어왔었고 오늘 다시 수급이 거의 뭐 앞전만큼 이렇게 들어와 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느냐. 내일 뭐 바로 또 상승 나오면서 오늘 수급보다 더 많은 수급이 늘어날 수도 있겠고요. 그러니까 일단 수급 들어온 거니까 체크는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자, 오히려 지금 이제 한일 사료가 수급 들어오고 이격 조정을 딱 끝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내일 추세선에서 시초가 만들어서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오히려 한일 사료는 움직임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이격 조정을 해놨기 때문에. CJ씨푸드도 오늘 수급이 좀 들어오다가 말았는데 윗꼬리를 달았어요. 이러기 때문에 지금 CJ씨푸드도 일단은 내일 움직임을 어떻게 가져가는지 일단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우리손 FNG도 지금 이격 줄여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앞에서 수급 들어오고 이격 조정이 나왔어요. 이틀간 쉬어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얘도 내일 만약에 추세선위에서 시초가 만든다 그러면은 내일은 좀 관심 깊게 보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시초가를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내일 일단 상승으로 할 거면은 최소한 갭상승 정도는 띄워줘야 됩니다. 시장이 뭐 미국이 하락하든 어쨌든 간에 갭상승 정도는 띄워줘야 상승으로 일단 시도할 수 있는 뭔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카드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자, 바이오 헬스케어 의료기기 쪽에서는 오늘 레이언스라는 종목이 추세를 돌리는 날로서 변곡점 가능성이 있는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수급도 좀 들어왔는데 뭐 큰 수급은 아니에요. 지금 220억, 시가총액 2,000원짜리가 2천억짜리가 220억 터졌기 때문에 큰 수급은 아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추세를 돌리는 날로서 변곡점 가능성이 있는 캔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얘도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면서 오늘의 거래량을 뭐 3배 혹은 5배 정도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한번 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단 관심은 가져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여기에서 다른 종목들은 지금 움직임이 나왔다 서 있는 거기 때문에 볼 게 없고요. 오히려 유비케어 같은 거는 지금 3거래일째 수렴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내일 위던 아래로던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수급 들어왔어요. 그죠? 여기서. 그리고 하나, 둘, 셋. 오늘 움직임 갈라 그러다가 못 갔죠. 그렇기 때문에 3거래일 쉬었다. 이렇게 보면은 내일은 위던 아래로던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향 정하는 쪽으로 일단 갭상승 나오는 게 좋겠죠. 아래로 방향 정할 거면 갭하락 나오던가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유비케어 정도 보시면 되겠고, 인피니트 헬스케어도 지금 3거래일째 쉬어가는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내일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겠다. 뭐 지금 나머지 종목에서는 크게 지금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교육 쪽에서는 뭐 크게 볼 게 없습니다. 지금 뭐 움직임 나온 게 오늘 교육 쪽에서는 그냥 윌비스가 좋은 캔들을 만들었어요. 윌비스가 밀대형 추세선 아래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 추세선을 돌파해 놓으면서 이런 캔들을 밀대형을 만들었다면 좋겠는데 아래에 있어서 조금 아쉽지만 윌비스가 일단 캔들은 좀 이쁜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이 살짝 들어왔는데 이 수급을 뭐 몇 배 뛰어넘는 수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도 내일 시초가를 어디서 만드느냐, 추세선 위에서 시초가를 만약에 만든다 이러면은 한번 관심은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 이 정도로 보여지고요. 자, 바이오 시총 상위에서 오늘 뭐 셀트리온 제약이 단연 멋진 모습을 보였는데 앞전에 나왔던 거래들 만큼이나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5일선 되돌림이 나왔고 윗꼬리가 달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내일 추가적으로 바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혹은 오늘 종가나 윗꼬리 복원에서 쉬어가는 캔들 만들면서 5일선을 불러 올리는 전략으로 해서 이제 여기서부터 추세를 다시 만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5일선 이탈이 안 나온다면 오늘 수급을 의미 있는 수급으로 다시 봐주시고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 자, 파멥신도 오늘 수급이 어제 오늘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내일도 움직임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내일 뭐 쉬어가는 캔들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수급이 나오고 강한 상승 흐름이 아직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네, 이 종목은 한 번 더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아미코젠이라는 종목도 오늘 수급이 좀 들어왔는데 윗꼬리를 길게 달았습니다. 그런데 뭐 이 종목도 보면은 800억 터졌어요. 4천억짜리가 800억 터졌으니까 뭐 그렇게 의미 있는 수급은 아니나 그냥 수급이 살짝 들어왔다 정도, 요 정도가 될 것 같으니까 이격 조정으로 끝난 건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수급이 그냥 살짝 들어왔다. 그냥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차바이오텍 같은 거는 지금 5일선 태워놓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좋은 수렴도 나와 있기 때문에 차바이오텍 같은 종목은 만약에 내일 움직이면 어떻게 나오는지, 수급이 강하게 빵빵 들어오면 얘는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얘는 들어놓고 5일, 지금 21선 추세선까지 골든크로스 시킬 수가 있어요. 빵 들어놓으면서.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수렴해서 가는 애들 단봉단봉으로 요런 애들은 봐주실 필요가 있다. 차바이오텍은 내일 좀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뭐 그날도 말씀드렸지만 주말에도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녹십자 관련해서 움직임이 뭐 아직 끝나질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쪽 종목들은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참 제가 녹십자를 얘기를 안 드렸네요. 녹십자 MS도 지금 타고 가고 있어요. 5일선. 그렇기 때문에 얘도 봐야 되는 거고, 녹십자 랩셀이에요. 얘도 지금 수렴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봐야 됩니다. 녹십자 랩셀의 자회사가 녹십자 MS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녹십자 MS가 먼저 움직이고 지금 대장 역할을 하고 있어요. 현재로는. 그렇기 때문에 녹십자 MS를 먼저 보시고 녹십자 랩셀도 같이 봐야 된다라는 거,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화학에선 볼 거 없고요. 화장품에서 오늘 토니모리가 상승이 나오다 말았어요. 수급이 좀 들어왔는데 지금 뭐 많은 수급 아닙니다. 260억, 시가총액 1900짜리인데 260억. 얘도 중요한 게 21선에서 수급이 한번 들어왔죠. 여기서 수급 들어오고 이틀간 쉬었다가 오늘 이렇게 추세선 위에서 시초가를 만들으니까 아, 대충은 얘가 오늘 위로 방향 정하는구나. 추세선에 이렇게 수렴돼 있다면 요런 거 파악하시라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그냥 일단은 조금 들어왔다. 그냥 요 정도만. 손오공도 이제 뭐 아까 장중에 움직임이 나오다 말았는데 얘도 지금 수급이 들어오면서 5일선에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뭐죠? 요런 애들은 좀 관심 있게 보시라는 거예요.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수급이 들어오면서 언제든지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셔라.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암호화폐에서 SV인베스트, 이제 이 종목 어제 제 영상 보셨으면 먼저 알죠? 이뮨메드 관련주. 네, 이뮨메드 관련주로 이뮨메드 지분을 9.3% 얘들이 갖고 있다. 이제 이런 거죠. 마크레젠이 5% 갖고 있고 오늘 5일선 되돌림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수급 들어온다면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있죠. 내일 바로 움직일 수도 있겠고요. 오늘 수급이 뭐 강하게 들어오진 않았으니까 이게 1,000억입니다. 오늘 이것도 지금 현재 시가총액 2천억짜리인데 1,000억이에요. 기존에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것도 1,000억 터졌어요. 의미 있는 거래죠. 근데 어쨌든 기존에 이런 거래가 있기 때문에 더 강한 수급이 들어와야 될 테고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겠고 바로 못 가더라도 뭐 갭상승 나와서 단봉으로 세워놓고 5일선이 이렇게 꺾여서 올라온 다음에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오면은 뭔가요? 1차 상승 나왔고 N자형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도 이렇게 들었다가 지금 이렇게, 네, 이렇게. 그래서 기존의 고점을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질 때는. 자, 그리고 뭐 요 정도 보시면 되고 딴 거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뭐 다른 거는 지금 뭐 크게 볼 게 없습니다. 이게 뭔가요? 뭐 작네요. 요 정도는.
자, 중소형 제약에서는 오늘 이쪽 섹터 종목들이 다 많이 빠졌어요. 지금 뭐 BC월드제약, 네, 많이 빠진 거 보면은 진양제약, 네, 서울제약 지금 많이 빠졌죠. 수급 들어왔는데 많이 빠진 종목들이 있습니다. 찬스가 한 번 더 오겠다라는 거죠. 어쨌든 수영 과정 거쳐놓고 다시 갈 수 있는데 그나마 여기서 추세가 뭐 살아있는 거라면 종근당 바이오 정도, 네, 이렇게 지금 들어놓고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주일째 추세선 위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수급만 들어와주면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대롱대롱 매달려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일단 뭐 한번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예, 일성신약도 지금 이렇게 수급이 아직 강하게 들어오지 않았어요. 앞에서 수급 한번 들어와주고 지금 딱 이렇게 수렴했다가 다시 이렇게 파고 들어오면서 이렇게 살려놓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장중에 수급이 강하게 한번 들어오는 날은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근데 앞전에서도 보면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보통 의미 있는 고점 돌파 시도가 나오면은 윗꼬리가 한번 달릴 가능성이 또 있어요. 윗꼬리 있는 종목들은. 그래서 중소형에서는 요 정도. 지금 뭐 엔터 콘텐츠인데요. 이제 뭐 다른 건 볼 거 없고 요 정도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엔터 콘텐츠에서 지금 삼화네트웍스가 오늘 추세선위에서 얘도 이격 줄여놓고 오늘 시초가를 잘 만들었죠. 추세선위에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급이 뭐 300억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600억짜리가 300억 들어왔으니까 한 절반 정도. 근데 오늘 뭐 이렇게 지금 수급은 들어왔지만 지금 현재 모습으로 봐서는 일단은 뭐 앞전에 매물대 지금 어느 정도 소화가 됐다 이렇게 보고 추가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쉬어갈 때 어떻게 쉬어가는지가 일단은 얘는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제이콘텐트리는 이제 이격 줄여놓고 지금 수렴 과정이 나왔기 때문에 얘도 추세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냐, 요거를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초록뱀도 일단은 뭐 청산이 한번 나왔네요. 일단은 오늘 캔들로서는. 그래서 5일선 수렴 과정이 나오든지 혹은 요 자리에서 어떻게 지켜주고 5일선을 불러올리는지 수렴 과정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키이스트도 지금 수급이 들어왔다가 이런 모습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쪽 종목들은 일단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들도 있고, 종목들 전체적으로 보면은 시장 분위기와 맞게 일단 전체적으로 좀 어수선합니다. 딱 부러지게 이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추세가 좀 살아있거나 아니면 새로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이 몇몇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내일 뭐 지수 움직임과 상관없이 시초가를 잘 만들거나 움직임이 나오면은 일단은 한 번씩 관심을 가지시고 보실 필요가 있겠다. 그냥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또 내일만 매매하면은 하루 또 선거일 때문에 쉬네요. 일단 뭐 내일 또 시장이 하루 우리가 쉬는 여파가 있기 때문에 어쩌면은 금요일과 비슷한 시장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은 좀 전체적으로 시장을 오전 시장에는 약간 좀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이 정도로 좀 생각이 듭니다. 오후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중요하겠고요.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